예. 고맙게 시작.
저도 돼?
응?
짠! 맛있다?
흔들거리지 않게 부탁해요.
이번엔 엄마가 잘못한 건 알겠지? 이제 됐어? 마무리 됐음!
꽉 꽂았어? 잘했어.
응. 엄마, 근데 샤워는 언제 해? 됐어? 됐어?
이제 요리를 드디어 해볼까?
응. 파란 거. 세니까. 그치?
응, 맞아. 얘가 오이 썰 거야?
응. 여기 할 수 있을걸?
썰 수 있어?
이렇게?
잠깐만. 손 그렇게 하면 위험해.
이거를 동그란 건 엄마가 조금 떠서 이렇게 더 이렇게 할 수 있겠어?
응. 응. 응.
조심해.
여기는 어떻게 해? 이건 그냥 이렇게 냅둬?
그거는 냅둬 그냥 길쭉하게. 할 수 있을 만큼만 해.
그럼 이거 먹을게.
그럴래?
<laughs>
<laughs> 그래. 자, 썰은 거 여기다 놔. 이거는 몇 분을 끓이? 7분 끓이래.
그래? 응.
내 제시가 응, 그래.
딱 필요하지 않나?
잠깐만. 네.
잘 구워졌구만.
그래.
아이고, 뜨거, 뜨거, 뜨거.
조심해, 응?
뜨거워, 진짜 뜨거운.
이제 얼음에 헹구고. 잠깐만. 야, 조심, 조심. 너무 멀리까지 쫓을 필요는 없어. 오, 얼음 맛있겠어.
이제 크러쉬하면 돼?
응?
응.
아니, 엄청 많지.
응. 그,
대부분 도움이 많이 되는데 애들이 애노잉하게 할 때도 있지.
응. 냉면이
과연 냉면이 맛이 있을까요?
엄마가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전분이 제대로 안 빠져서.
전분이 뭐야?
아, 냉면은 잘 헹궈줘야 되거든.
엄마 잘 안 헹궜.
응?
엄마 다 헹궜어?
잠깐만. 고기를.
꺼냈어.
아, 그래. 우리는 엄마는
막아놔야겠다, 일단.
열무김치랑 먹을 거야. 진짜 맛있겠지?
응. 집게는 어떡해?
깨는 옆에 세워놓으면 돼.
얼음이랑,
얼음이 많이 있어. 와, 딱 알맞게 녹았어. 파리를 잘 쫓고 있어요.
응. 얼음 아니네.
아.
맛있을지.
<laughs>
온도 조절을 해야지 맛있거든. 그건 맞지.
응. 녹여서 먹어. 오이랑
응.
나랑 같이. 진짜 맛있겠다, 그치?
응.
응, 자. 괜찮아. 너무 맛있어?
응.
오이랑 같이 먹어, 고기랑.
됐지?
재밌어?
응.
시원해?
응.
엄마 추운데? 으, 추워.
수영장 진짜 따뜻했어.
뭐 하고 계세요?
이거 뜯어.
<laughs>
뒤집어 놓고, 여기 다시 넣고. 고구마 통.
응. 고구마 거기다 넣고 씻으면 되겠다.
아무것도 없네. 나
아, 이게 다 너무 맛있었네. 스칼럽이랑. 버터를 넣고, 우와, 버터 듬뿍.
계란이,
이거는 스칼럽이야.
그러니까. 친구야, 친구야.
<laughs>
친구야, 그렇게 있으면 너도 타버려. 아이고, 이게.
응.
이렇게
새우 뒤집어줘. 그건 다 뒤집었어.
여기?
이하야, 네가 집는 거 잘못 집었어. 이렇게 집으라니까. 응. 응. 응.
새우야, 새우야, 가만히 있어라.
<laughs>
제발. 너 다른 데에 눕혀서 이상하게 됐잖아. 봐봐.
됐다. <laughs> 아, 음악 너무 좋다. 응.
밤에는 역시 파리가 없는 밤.
응, 파리가 없네, 진짜. 아, 음악도 너무 좋다.
응. 맞다, 간식. 아니, 간장.
맛있어?
응. 간장 짜고 맛있네.
간장이 짜고 맛있어?
응.
엄마가 드링크도 만들어줄게. 엄마는 별빛 청아만 먹고. 리아 salmon도 먹어. salmon은 잘라져 있잖아.
응.
<laughs> 물은 여기다 깔고 얼음만 필요하니까.
너무 맛있다.
아오.
응.
<laughs> 이건 엄마 거. 오, 엄마 이거 먹고 싶었어.
별빛청아?
응. 이거는 리아.
당연히 립천은 오랜만이지.
응.
미안.
응. 니 짠!
응.
짠! 오늘 너무 재밌다, 그치?
응. 내가 좀 목말랐나? 좀 주스 먹어.
이거 저쪽에 놔줄 수 있어?
뭐? 이거?
음료수. Thank you.
컵 진짜 좋네.
이거 리아가 사준 컵이잖아.
응. 응.
크리스마스 선물로.
응.
진짜 최고야.
응.
엄마는 이거를 잘 못 썰거든.
음.
연어는 썰어주셨는데 이거는 우리가 안 썰은 걸로 샀어요. 이거는 썰어져 있는 게 없었어.
음.
두껍게 썰어서 먹자.
응. 근데 가시는 없겠지?
응, 그거는 다 제거해서 주실 거야. 맛있어? 연어?
응, 맛있어. 연어 근데 건강에 좋아?
응, 그럼. 우와. 이거 킹피쉬인가? 진짜 맛있어.
연어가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뭐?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뭐?
응.
소이 소스를.
국왕 폐하께서 보내신 초청장입니다. 마침내 전쟁입니다. 마법사의 주.